다 모여. 어차피 모일 거면 다 모여. 어머 세상에. 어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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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안 되겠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오늘은 인디스토님이 늘 이렇게 과제를 내주시잖아요. 도전 과제 중에 다가오는 겨울 한번 워밍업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혹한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 하기 전에 우선 요거를 먼저 한번 해보고 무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무직 이모님은 한 이모님이시죠. 삼 일 후에는 끝나지 않는 겨울이 시작됩니다. 따뜻하게 감싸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시작됐고요. 어휴, 이거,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고요. 어, 펜, 주워. 오른손에 들고 커튼, 모르는 데서는 무조건 커튼 떼가지고 천을 만들어야 됩니다. 찢어진 천. 언제 다칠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잘 다치잖아요. 여기가, 아우, 미니맵이 안 나오니까 어딘지 모르겠어. 아! 알았다, 알았다. 여기 어딘지, 아, 여기 다가오는 한, 여기 멀드로에서 이렇게 시작하는가 보다. 어쭈! 비타민 좋았어. 다 갖고 가, 펜. 금방 떨어, 이게 금방 부러지잖아요. 뭐가 있나 보자. 아, 우리 이모님 이거 미니스커트 입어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깡통, 아이. 깡, 깡통, 어, 이런 거라도 껴 입을 수 있나? 똑같으네. 이거는? 아, 이건 입을, 어, 이거나 이거나 똑같구나. 아하, 필요 없습니다. 어떡하지? 우선 가장 급한 게, 아우, 물을 마시고 왔어야 되는데. 너 일로 와봐. 얘 쓰러뜨리고 시계 좀 구하자. 이 삼 일 뒤에는 영원한 겨울이 온다고 했으니까 뭐 있습니까, 여러분? 어, 좋았어. 찢어졌지만 어, 시계도 차고요. 바지 입자. 추우니까. 미니스커트 찢어. 아니야, 미니스커트 지금 있으니까 괜찮아. 이런? 안 열려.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아니, 이모님 들어가세요. 어.
아, 이거 빨리 창고 있는 데로 가가지고, 아니면 먼저 이 근처를 초토화시켜야 될래나? 아니면 먼저? 어떡하지? 이 옆, 옆구리 집에 있는 데 좀 가보자. 어, 청바지가 더 따뜻한가? 바지보다? 어, 청바지가 더 따뜻하네요. 가자. 이런 건 빼놓을까? 혹시 모르니까 이 집에 들어가가지고 뭐가 있나 좀 살펴보자. 어, 사람이 있어. 안 찢어진 걸로. 어! 이럴 시간이 있나 내가? 형광조끼 입어. 먹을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콜드브루 컨테이너. 아, 내가 콜드브루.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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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가 먹을 수 있나 보다. 뭐가 먹을 수 있는 게 있나 봐. 내가 콜드브루 그 한번 넣어봤거든요. 쓸데없이 그런 거 사소한 그런 거 하, 해보고 싶어가지고. 비타민이다. 먼저 무기를 찾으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무기를 찾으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가자. 무기를 찾으러 가자. 시계도 얻었겠다. 가, 가, 가. 고고고! 이거 도전 과제는 언제나 여기 사람이 많더라고요. 아니, 그, 야, 이렇게 무성해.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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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반가, 가방 맨 친구가 반갑기는 하지만, 어, 어떡하지? 가만있어 봐. 창고가 어디 있는지 잊어버렸어. 미니맵이 안 나와. 어우, 바글바글해. 그 내려오는 안개 때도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그때 잘 못했잖아요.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다 지금. 너무 많아. 야, 이렇게 많을 수가. 후라이팬 하나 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지? 헉, 세상에 바글바글해. 이런. 여기서 지금 따뜻하게 입고 무기 찾고 이래야 된다는 얘기잖아. 와, 이 많은 숫자를 해결을 하고 갈 수 있을까? 이모님이 힘겨울 것 같아. 아무래도. <laughs> 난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여기 창고 맞죠? 와, 창고 맞는데? 창고 맞나? 맞아? 창고? 어, 아니잖아. 야, 이 기-, 어, 쫓아오는 거 봐, 세상에. 너희들이, 어! <laughs> 여기도 있었어. 경찰이야. 여기서도 기다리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내가 요거 차 넣었거든요? 모드? 저게 무슨 피아트 천구백구십이 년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왜건. 아, 저게 왜건이 아니고 다른 게 왜건. 귀엽죠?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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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럴 수가. 하필이면 오른손을. 창고는 아니지만, 어머, 여기도 많아. 우와, 자자자자자, 파워 뭐 어쩌고 모시기가 있었어. 저 뭐야? 너무너무 많다. <laughs> 이거, 이거 뭐지? 원래 이럽니까? 아, 이 정도의 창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우, 처음 와보는 데 같아, 뭔가. <gasps> 아니, 아우, 이렇게 많아. 이거 미쳤나봐. <laughs> 어떡하지? 큰일 났다. 요거 귀엽죠? 안 열려. 아, 여기 옆이 창고일 텐데, 여기 이, 이게 있으면. 그죠? 여기 이 집이 있으면 이게 창고가 여기 있을 것, 이 옆인데, 이 주차장 옆이 창고일 텐데. 어머, 쫓아오는 거 봐. 어우, 숨차, 숨차, 숨차. 나 이래, 아, 나 쫓기다가 또 큰일 나겠네. 쫓기다가 세상 만사가 끝날 것 같아. 세상 만사가 이 쫓기다가 끝날 것 같아. 목도 마려워. 그래, 여기 창고 맞아. 창고 들어가도 문제다, 이거. 창고 들어가도 문제야. 안 열려. 안 열리겠지, 당연히. 뭔가 하나 가자. 자, 이쪽 집을 공략하겠습니다, 이제. 아, 얘네 너무 많아서 이거 어떡하지?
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안 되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물렸어, 물렸어. 아니. <laughs> 너무 많아서 내 실력으로 안 됩니다. <laughs> 아, 참 네 시간 생존했습니다. 아, 워밍업입니다. 워밍업이래도 이렇게 못하네요. 두 번째 도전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겨울 두 번째. 그런데 한국인은 삼 세 번이라고 늘 얘기했죠. 어? <laughs> 밖에서 온다, 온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아무것도 없어. 아, 왔어, 왔어. 야, 이 자식 저거. 시계를 구하기 전에 먼저. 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어디 보자. 발전기. 낚싯대 필요 없고요. 야, 아무것도 없어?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음, 이렇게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아, 물 먹고 와야 되는데. 아, 또 물, 물 마시고 오자. 안 돼, 안 돼, 안 돼. 물 마시고 와. 물통이 없어. 물 마시고요. 저놈들 나오기 전에 여기 있는 애들 좀 해서 시계 좀 구하자. 안 돼, 안 돼, 안 돼. 연필밖에 없어. 어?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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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문 닫으려고 그랬는데. 아, 벌써 물렸어, 이거. 긁혔어, 긁혔어. 다행이야, 긁혔어. 찢어. 시계 차고요. 청바지 입어요. 티셔츠도 입고. 됐어. 이것도 찢어. 아, 뭘 먼저 해야 될지 내가 알 수가 없어, 지금. 너무 다급해가지고. 됐어. 이것도 찢어. 실은 필요 없어. 실은 여기다 둘까? 그리고 이것도 깨끗한 옷은 둬. 됐어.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물 좀 한 번 더 먹고 가. <laughs> 물 좀 한 번 더 마셔. 됐어. 가자, 이모님, 이모님 가요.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창고에 가갖고 어, 뭔가 쓸만한 것 좀 건져야 되는데 지금 연필을 한 자루밖에 없어가지고 여기도 이, 이 창문에 붙어갖고 있는 놈 이거. 어, 여기 안에 있어. 야, 음, 이게 지금 삼 일인가 있다가 겨울이 오기 때문에 옷도 장만해야 되고요. 음, 필요한 게 많습니다. 어, 여기도 있었어. 뭐, 뭐, 무슨 일이고 이것이. 어, 주전자. 물 좀 떼갖고 가. 물, 물, 물. 아니, 왜 물, 물, 물 왜 안 돼? 다 가자. 여기 뭐 있나? 빨간 펜. 빨간 펜 선생님. 아니야, 이거 지금 시간이 없어. 가자. 내복? 내복 입어. 내복 입어. 춥기 때문에 내복 입어야 돼요. 아, 시끄러워. 이 녀석 들어왔어. 핀셋 갖고 가. 가자. 가자. 그래, 너네들 거기 있어. <laughs> 니네들 거기 있어줘. 부탁이야. 가자. 창고로 가. 먹을 게 지금 하나 있거든요. 이거 물도 있고. 근데 지금 무기가 없어가지고 빨리. 아, 저쪽에 창고가 있었는데. 음, 어디로 가야 되나. 안 열려? 안 열려. 저놈 쫓아오는데. 어? 이 경찰 아저씨인가 보다. 빨리 오세요. 바빠. 바빠, 바빠. 빨리 오세요. 이거 차고요. 아, 총이라도 찰까? 먹는 건 줄 알았잖아. 땅콩. 땅콩인 줄 알았어. 아, 가지 말까? 먹는 거 이거. 아, 이거 포크?
탄산. 가자. 깜짝 놀랐어, 이모님 지금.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재킷 입어. 가자, 이제. 안 열려요? 참 무서워. 가자. 먹을 것도 있고 물도 있어. 가자. <laughs> 다가오는 겨울 다가오기 전에 여기 어디매쯤에 먹을 게 있는데 그 심어놓은 거 양배추 심고. 어, 여기다. 이 집 맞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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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이거 뭐야? 아니, 여기 이렇게 많다니. 아니, 야야야야야. 잠깐만, 스토프, 스토프! 내가 이렇게 눈이 멀어가지고. 그래, 니네 다 와. 다 와. 여기서 버리고 좀 갑시다. 빨리 와. 어, 여기가 가게구나. 아, 얘네들 이거, 이거, 아니야. 먹을 거 있으니까 괜찮아. 아, 저 창고에 좀 가보자. 근데 창고에 가도 별게 없을 것 같단 말이지. 어, 아, 어두워서 안 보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그냥. 그냥 가. 가자. 이모님 그냥 가요. 여기는 저쪽으로 좀 몰아놨으니까 좀 천천히 걸어가자. 창고에 가가지고 물 좀 건져야 되는데. 야, 이거 지금 수구리를 하고 가야 되는지 그냥. 어머나 세상에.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항상 이 도전에는 이렇게 많더라고. 이거 너무 많아. 이거, 이거 반칙 아니야? 이렇게 많은 거? 이쪽으로 가도 많고 저쪽으로 가도 많고. 쫓겨다니다가 죽겠구만 또. 야, 니네 다 일로 와. 일로 와. 다 불러. 아니, 왜 안 와? 다 와, 다 와야지. 많이, 많이 따라와야지. 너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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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쪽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gasps> 여기, 야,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창고까지 가는 것만 해도 미션이다, 미션. 야, 니네도 빨리 와. 빨리 와. 어머나. <laughs> 그래, 다 와. 다 와. 얼마나 오나 보자. 안 쫓아오잖아. 저쪽에서. 자, 저쪽, 저쪽도 불러. 얘들아, 일로 와. 피리 부는 소년. 피리 부는 소녀. 피리 부는 이모님. 얘들아, 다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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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여기 또 위험한데 이거. 넘어, 넘어, 넘어. 응. 됐어. 가보자. 저쪽으로 갈게요. 얘네들. 아, 얘네들 불러놔가지고 이거. 음. 아, 여기서도 또 불안한데. 야, 다 불러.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와. 여기 저쪽에다 다 버리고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어, 이거 숨자, 숨자. 이쪽으로 버릴게요. 별로 안 돼요. 별로 안 돼. 이 정도쯤이야. 나 이제 고수야. 아, 이 녀석들 저거 안 따라와. 빨리 와. 별로 안 돼. 별로 안 돼. 가자. 이제 뛰어가. 가자, 이제. 좋았어. 좋긴 개뿔. 안 따라오는 녀석들 너무 많아. 야, 어떻게 이렇게 알고서는 이 대단한 추적술. 아니, 창고가 없는 곳이요? 여기 어딘가에 창고가 있을 텐데. 배고프고 별로 안 되는데 얘네들 많이 따라와야지. 이거 버리고 가는데. 어? 여기도 있어. 역시. 야, 니네들 빨리 와. 야, 정말 너무 많다. 어우, 이거 까지겠는데. 아우, 이거 까지겠는데. 너무, 너무, 이모님 너무. 쓸데없는 데다가 나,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자. 아우, <laughs> 산 넘어 산이라더니 진짜. 버려. 버려. 그리고 통조림 먹어. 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우리 조상님이 그랬잖여. 아퍼! 이모님 아퍼! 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응, 여기 창고? 아, 이 창고 들어가면 못 나와. 너무 많이 따라오고 있어. 야, 진짜 니네, 야, 너무 많이 따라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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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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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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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여기 또 기다리고 있어. 뷔페. 뷔페 뭐 먹을 거 있나? 시끄러워, 얘들아. 창고가 어느 쪽에 있더라. 아, 잊어버렸어. 창고가 어느 쪽에 있는지 잊어버렸어. 숨차. 아니, 이거 다가오는 겨울 이거 너무 어렵다. 나 삼세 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것도 이렇게 어려운데. 너무 많아. 내가 이거 내 실력으로 못해. 삼세 번도 많아. <laughs> 이거 삼세 번도 많아. 어, 여러분 이거 해보세요. 다가오는 겨울 이게 쉽지 않네. <laughs> 나 같은 사람 못해 이거. 나 같은 사람은. 이 실력 있는 사람이나 하지. 벌써 숨 차가지고 이거 안 되잖아. <gasps> 야, 여기 좀 봐. 요거 이거. 다가오는 겨울까지 사-, 가지도 못하겠다. 삼 일 못 버텨. <laughs> 삼 일 후에 이거 겨울이 온다는데 삼 일 못 버틴다고. 이야, 진짜 야, 미쳤나봐. 일로 와, 다. 야, 다 모여. 어차피 모일 거면. 다 모여. 어차피 모일 거면 다 모여. 어머 세상에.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